네, 오늘 진행할 거는 부패 방지와 관련된 기업 법률 리스크 대응 방안이라는 주제고요. 목차에 정리되어 있지만 먼저 국내외 반부패 법령이 어떻게 되어 있고 동향은 어떠한지, 규제기관에서 집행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먼저 설명드리고, 그다음에 부패 방지 compliance 프로그램이 왜 좀 더 필요하고 중요하냐, 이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린 다음에 잠시 점심시간을 가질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회사들, 국내 대기업들 여기 이미 또 많이 계신데 많이 시스템 뭐 운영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 계신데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핵심적인 요소로 글로벌 기준에서 제시하는 게 뭔지 이런 것들 설명드린 다음에 실제로 부패행위나 이런 사건들이 발생했을 때 내부 조사는 어떻게 진행돼야 되고 뭐 실무적인 유의사항은 어떤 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최근에 이제 globalization이 많이 진행되면서 이제 다국적 회사의 자회사인 분들도 있고 뭐 국내 기업들 중에 글로벌로 진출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 과정에서 뭐 디오제이나 에스이씨 이런 다양한 해외 조사 당국과의 대응도 발생하게 되고 때로는 뭐 민사 분쟁이나 이런 데서 e-discovery나 이런 것들이 많이 문제되는데요. 그런 경우에 특히나 이제 법무나 compliance나 이런 측면에서 어떤 게 중요한지 이 부분들을 좀 차례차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세 시간, 오후에 세 시간인데요. 어, 한 시간 할 때마다 좀 쉴 거예요. <laughs> 그러셔야지, 예, 쉬면서 하셔야 될 거고, 점심시간도 제가 확실하게 <laughs> 확보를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하면은 지금 뭐 웨비나로 가-, 하시는 분들은 채팅으로 말씀 주신다고 했는데 현장에 계신 분들께서도 그냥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그러면 국내 반부패 법령부터 좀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는, 어, 어느 나라에 비교해도 정말 모자람이 없을 정도로 다양한 반부패 법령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패 방지 법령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형법 외에도 뭐 특가법이라는 데서 또 형법상의 뇌물죄라던가 이런 것들을 더 가중처벌하는 규정도 있고, 뭐 기존의 공무원들에 대해서는 공무원 행동강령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국제뇌물방지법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한국형 에프씨피에이라고 하는, 예, 그런 법이죠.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청탁금지법이라는, 예, 무소불위의 거의 법이 들어와서 우리나라만큼 부패방지 법령이 다양한 나라는 거의 없다. 그래서 이 다양한 법률들이 그럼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이걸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먼저 형법입니다. 예, 공무원에 대한 뇌물죄, 이게 제일 대표적인 거죠. 예, 뇌물죄고, 어, 이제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잘 없으실 것 같긴 해요. 예, 공무원에 대한 뇌물죄 하면 하도 얘기 많이 들어서 공무원이나 중재인 이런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의 직무와 관련해서 어떤 뇌물을 제공했을 때 제공한 공여자, 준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받은 사람은 뇌물 액수에 따라 최대 무기징역 이렇게 해놓은 게 특정범죄 가중처벌들에 관한 법률에서는 수수액에 따라서 상한을 더 올리고 있기 때문에 무기징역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는 뭐 직무 관련성이 언제나 항상 많이 좀 다투어지는 이슈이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자신의 이렇게 일단은 취득하는 시점에서 기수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나중에 받았다가 뭐 돌려주고 이런다고 하더라도 뇌물죄는 뭐 이미 성립한 거엔 장애가 없다. 뭐 이런 판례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일반적인 뭐 뇌물죄, 그 뭐 커다랗게 뭐 우리가 진짜 부정한 의도를 가지고 가가지고 공무원한테 예를 들어 뭐 인허가를 받기 위해서 돈을 준다, 이런 건 뭐 누가 봐도 당연히 뇌물죄인 건데, 꼭 그 정도까지 이르지 않더라도 흔히 말하는 좀 사교적 의례 형식이라고 하더라도 뇌물죄로 인정하고 처리한 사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사례는 사교적 의례라고 하기에는 뭐 식사 제공한 다음에 오백만 원 정도 더 주겠다고 이게 돈으로 주겠다고 했다 거절당한 건데, 이제 오백만 원 돈 준 거에다가 식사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식사 준 것도 다 뇌물이다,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넓게 인정한 사례라는 거고요. 공무원들 자제 결혼식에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축의금 줬다가 뇌물죄로 인정된 사례들은 여전히 과거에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요즘 김영란법 시행되고 나서, 그러니까 청탁금지법이 이제 정식 명칭인데, 그 시행되고 나서 축의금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것들을 기업에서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그리고 그 특히나 외국계 기업에서도 그런 거 물어보는 경우도 많았어요. 이렇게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과연 축의금 안 주고 살 수 있어? 약간 그 친한 관계에 그걸 안 주고 인간관계 가능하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의외로 이제 국민권익위원회나 이런 데는 입장은 되게 명백하거든요. 그래서 자금의 출처가 어디인지를 기준으로 제공자의 그 금액을 다 합산하게 돼 있다, 뭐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우리 회사의 직원 에이비씨가 찾아가가지고 회, 오만 원씩 그 기준대로 줬다고 하더라도 다 오만 원씩을 회사에서 환급받게 되면은 십오만 원으로 봐서 그 기준을 넘는 걸로 보겠다라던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명확한 입장을 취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좀 명확하고 엄격한 해석을 하는 이유에는 과거에도 이렇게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는 공무원에 대해서 축의금 주고 했던 거, 이런 거 오만 원 주고 십만 원 주고 이런 것들도 다 뇌물죄로 인정했던 그런 판례들이 작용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뇌물죄를 잘 안 들여다보게 되는 게 요즘에는 되게 소액의 경제적 이익 제공에 대해서는 다 거의 청탁금지법 가지고 다투게 되거든요. 뇌물죄까지 가지도 않아요. 사실 잘 그러지 않는데 이 판단 기준에 있어서는 여전히 좀 유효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판단 기준이라는 건. 그래서 아무리 소액의 어떤 식사라던가 예를 들어 뭐 어떤 뭐 공무원 어디 뭐 주요 담당 과장님이랑 뭐 미팅을 하게 됐는데 우리가 뭐 밥을 사줄 수 있냐 이런 것들을 검토하게 되면 항상 뭐 김영란법상의 원활한 직무수행 목적 범위냐 아니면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냐 이런 얘기들을 결국엔 하게 되는데, 그 말할 때 이 직무 관련성이라는 게 결국에는 뇌물죄에서의 직무 관련성과 같다라는 게 국민권익위원회 입장이고, 그게 또 법원에서도 힘을 실어준 의견이 맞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뇌물죄를 판단할 때 이 총체성, 이걸 기준으로 소액의 금품 제공을 하는 것이 정당화될 수 있냐, 이것도 판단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직무와 관련성이 높을수록, 그러니까 관련된 그 공무원이 처리하는 업무 시기와 근접할수록, 금액이 크면 클수록, 또 따로 별도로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적 친분관계 이런 게 약할수록 어, 뇌물로 인정될 위험성도 증가되게 되고, 마찬가지로 예, 뭐 김영란법이라고 하는 이 청탁금지법의 위험도 넓어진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기 배포해드린 자료는 넣지 않았는데 그냥 가볍게 그냥 판례 몇 개 보시라고 넣어둔 것들인데요. 네, 뭐 임용결격자에 대한 뇌물 제공 뭐 이렇게 되어 있지만, 뭐냐면은 이분이 임용이 결격자여서 임용이 행위가 무효예요. 그러니까 무효 사유가 있고 취소 사유가 있잖아요. 취소 사유랑 무효 사유는 조금 다른 것이, 무효는 완전 처음부터 그게 없었던 걸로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한테 뇌물 줘도 뇌물죄가 되냐 뭐 이런 판례인데, 아무튼 판례는 공무원의 범위 좀 넓게 본다, 넓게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임용행위가 무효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임용됐다는 외관을 갖춰서 공무를 수행했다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불가매수성은 보호돼야 된다 하면서 공무원의 범위를 넓게 본 거고요. 지금 요즘 이제 저희가 이제 곧 한 삼 개월 뒤에 대선을 앞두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자주 물어보시는 게 이런 대선 후보자 사전 수뢰죄의 주체가 되냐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그 예전에 이제 김영삼 대통령 고 <laughs> 김영삼 대통령이시죠. 그때 판결 나온 거 하면서 좀 확립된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경선까지 다 통과돼가지고 유력 대선 후보로 된 상태에서는 뭐 사전 수뢰죄 주체가 될 수 있다 이런 판결가 있거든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이제 뭐 윤 캠프라던가 이재명 캠프라던가 각 당에서의 그런 유사, 유력 대선 후보들에 대한 뇌물 제공 이런 것들은 항상 사전 수뢰죄 이슈 이런 것들도 좀 검토를 해보셔야 된다라는 취지에서 공무원의 범위 이걸 넓게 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직무 관련성의 의미 역시 몹시 넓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 가운데 두 번째 문단에 있는 내용인데, 그러니까 이익을 수수할 당시 뭐 장래에 담당할 직무에 속하는 사항인지 뭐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막연하다거나 뭐 아예 이걸 수행할 권한 행사 자체를 알 수 없는, 그러니까 이 직무 관련성과의 연관성 자체를 찾기 어려운 경우가 아니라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 웬만해서는 다 좀 넓게 보아서 직무 관련성을 인정한다라는 거고요. 뭐 사교적 의뢰 형식의 금품 수수도 당연히 예, 다 대상으로 인정하고 처벌한 사례가 있다, 뭐 이런 것들은 말씀을 드렸고, 특히 이, 어, 벌써 이제 지난 대선 때 한참 <laughs> 문제됐던 사건입니다만, 뭐 기업 대표 등의 뇌물공여 사건 이렇게 했는데, 뭐 다들 아시는 국정농단에서의 뭐, 뭐 말이라던가 뭐 그런 다양한 재단에 대한 기부라던가 이런 것들은 독특하게도 그 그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어, 부정한 청탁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사전수뢰죄나 이런 제삼자에 대한 뇌물제공죄는 또 부정한 청탁이라는 요건이 필요해서 단순히 직무 관련성, 뭐 공무원, 근무제공 이것만으로 성립을 안 하고 어떤 제공자와 수여자, 그 수령자 사이에 부정한 청탁이라는 게 개입돼야 되는데, 부정한 청탁이라는 거에 대한 범위도 상당히 넓게 보고 있다. 게다가 뭐 과거에는 약간 묵시적 청탁에 대해서는 좀 인정 안 하려는 취지가 있었는데, 지난 대선 때 있었던 그런 국정농단 사건이라던가 여기서 이어지는 데에서는 좀 더 넓게 보고 있습니다. 묵시적 청탁이라도 부정한 청탁에 해당할 수 있다, 이런 법리가 개발되면서 최근에 아무튼 뭐 이미 기업들이 그런 걸 처할 수도 있는데 좀 다양한 그런 이제 대선 유력 주자들이라던가 캠프라던가 이런 곳과의 지금 하시, 대관하시는 분들은 제일 바쁠 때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기업들이 당면에 있는 뭐랄까요, 현안이라던가 어려움 이런 것들을 만약에 지금 대선 캠프의 공약에 반영할 수 있다면은 어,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사실 제일 주요 포인트이긴 해요. 그 허들을 넘을 수 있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국회도 그렇고 대관하시는 분들은 지금 되게 활발하게 움직일 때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노총이라던가 다양한 협회라던가 단체들도 정말 바쁘게 지금 움직이면서 캠프들과 컨택을 하고 있고 그렇게 될 텐데, 그 과정에서 이제 다양하게 뭐 당연히 주는 게 있으면 또 받는 게 있어야 되다 보니까 서로 간에 어떤 어떤 요구되는 것들이 있고 뭐 제공을 하기 원하는 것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럴 때는 꼭 이런 뇌물죄 이슈들 이런 것들을 좀 더 챙겨보면 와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